여러분의 삼성전자 안녕하신가요? 10만 전자는 반드시 온다. 우리나라 1등 주식이니 장기 투자는 무조건 승리한다. 이 말을 믿고 5년을 버텼지만 요즘 온라인 주식 커뮤니티에선 이런 글이 심심치 않게 보입니다. 삼성전자 장기 투자자들 인생꼴로 가겠는데? 5년이라는 정말 긴 시간 동안 내 소중한 돈이 꼼짝없이 묶여있는 고통. 그 사이에 미국 시장은 폭발적으로 성장하며 내가 놓쳐버린 엄청난 기회비용, 그리고 때로는 주변의 조롱까지 견뎌내야 합니다. 이건 단순히 한 종목의 문제가 아닙니다. 오늘날 수많은 대한민국 투자자들이 겪고 있는 희망 고문의 현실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은 삼성전자 장기 투자의 환상이 왜 깨지고 있는지 그 뼈아픈 이유를 명확히 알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 그 지루한 기다림을 끝내고 미국 우량주라는 새로운 대안으로 갈아타 1억 원의 자산을 만드는 3단계 실천 로드맵을 확실히 얻게 되실 겁니다. 한 투자자의 경험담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볼까 합니다. 그는 2016년 삼성전자 주주총회에서 아주 인상 깊은 장면을 목격했다고 합니다. 수십 년간 삼성전자 주식을 보유하며 오직 배당금만으로 노후 걱정 없이 사는 70대 어르신 주주의 발언이었죠. 그는 그 모습을 보며 아, 저게 바로 장기 투자의 꿈이구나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그 역시 결국 2020년에 보유했던 주식 대부분을 매도하며 그 꿈을 접어야만 했습니다. 이건 특별한 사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영상 제목처럼 5년의 기다림을 겪은 평범한 30대 직장인 김 부장님의 사례를 한번 들어보시죠. 그는 2018년 그동안 모아두었던 종잣돈 5천만 원을 삼성전자에 투자했습니다. 주가가 9만 원을 넘었을 땐 세상을 다 가진 듯한 환희를 느꼈고 다시 5만 원대까지 추락했을 땐 밤잠을 설치는 고통과 끝이 보이지 않는 횡보를 온몸으로 견뎌냈습니다. 5년 후 그는 약간의 수익을 보고 겨우 주식을 팔았지만 사실 그는 돈보다 훨씬 더 중요한 두 가지를 잃었습니다. 바로 시간과 기회입니다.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만약 김 부장님이 똑같은 5천만 원을 5년 전 미국 S&P 500 지수를 따라가는 ETF인 VOO에 넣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VOO의 과거 10년 연평균 수익률은 약 11%에 달합니다.
5년간의 복리 효과를 간단히 계산만 해봐도 그의 자산은 원금 포함 8,425만 원이 되어 있었을 겁니다. 삼성전자로 마음고생하며 겨우 얻은 수익과는 비교할 수 없는 엄청난 격차입니다. 이것이 바로 눈에 보이지 않아서 더 무서운 손실, 기회비용의 실체입니다. 최근 온라인에서는 이런 투자 후기가 하나의 트렌드가 되고 있습니다. 수년간 국내 대형주에 투자했지만 저조한 수익률에 실망했습니다. 이제는 코리아 디스카운트를 인정하고 미국 주식으로 투자 이민을 떠납니다. 이건 몇몇 개인의 선택이 아니라 시장의 구조적인 문제에 지친 수많은 투자자들의 합리적인 탈출 신호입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는 5년이라는 기다림이 가져온 뼈아픈 현실을 살펴봤습니다. 하지만 지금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과거를 후회하는 데 시간을 쓰는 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중요한 건 오늘 지금 무엇을 할 것인가입니다. 이제부터는 절망을 희망으로 바꾸는 구체적인 행동과 해결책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여기 위기를 기회로 바꾼 또 다른 직장인 이 대리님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 역시 4년간 삼성전자를 보유하다가 더딘 주가 흐름에 지쳐 결국 매도를 결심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김 부장님과는 다른 선택을 했습니다. 단순히 주식을 팔아 현금화하는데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는 매도한 자금 전액을 미국의 대표적인 배당성장 ETF인 SCHD에 투자했습니다. 불확실한 주가 상승만을 기다리는 대신 매 분기마다 따박따박 달러로 꽂히는 안정적인 배당금으로 자신만의 현금 흐름 파이프라인을 구축하는 길을 선택한 겁니다. 이 대리님의 성공 요인은 아주 간단합니다. 바로 관점의 전환입니다. 한 종목의 주가 그래프만 쳐다보는 좁은 시야에서 벗어나 꾸준히 성장하는 시장과 안정적인 시스템에 투자하는 현명한 선택을 한 것이죠. 이제 여러분을 위한 삼성전자 탈출 그리고 1억 만들기 3단계 실천 로드맵을 공개합니다. 그대로 따라만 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단계, 당신의 투자 목표를 명확히 정하는 겁니다. 성장이 우선인가요? 아니면 안정이 우선인가요? 만약 은퇴 후의 현금 흐름보다 10년 뒤 자산의 폭발적인 증식이 목표인 성장 추구형 투자자라면 미국 시장 평균을 따라가는 VOO나 기술주 중심의 QQQ가 훌륭한 선택지가 될 겁니다. 반대로 제2의 월급처럼 매달 현금 흐름을 만드는 것이 중요한 안정 추구형 투자자라면 이 대리님처럼 고배당 성장주 ETF인 SCHD가 정답이 될 수 있습니다.
QQQ는 과거 10년간 연평균 20%에 가까운 놀라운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지금부터 매달 50만원씩 QQQ에 적립식 투자를 한다고 가정해 볼까요? 보수적으로 연평균 15% 수익률만 잡아도 10년 뒤 여러분의 계좌엔 약 1억 5천만 원이라는 목돈이 쌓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단계, 최고의 무기를 장착하는 겁니다. 바로 절세 계좌를 200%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그냥 일반 증권 계좌에서 투자하는 건 세금을 길바닥에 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반드시 만능 통장이라고 불리는 ISA, 즉 개인종합자산관리계좌부터 가득 채우셔야 합니다. ISA 계좌는 연간 2천만 원까지 납입할 수 있는데 여기서 발생한 수익은 200만 원까지는 세금이 아예 없고 그 초과분에 대해서도 9.9%라는 아주 낮은 세율로 분리과세됩니다. 만약 여러분이 ETF 투자로 연간 1천만 원의 수익을 냈다고 가정해 봅시다. 일반 계좌에서는 15.4%인 154만 원을 세금으로 내야 하지만 ISA 계좌에서는 비과세 한도 200만 원을 제외한 800만 원에 대해서만 9.9%를 적용해 약 79만 원만 내면 됩니다. 똑같은 투자를 해도 세금만으로 수익률이 2배 가까이 차이 나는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 단계, 꾸준함으로 실행하는 겁니다. 평범한 직장인에게 가장 강력한 투자법은 바로 적립식 투자입니다. 지금 바로 증권사 앱을 켜서 자동이체 기능을 설정하세요. 그리고 매달 월급날 50만원이든 100만원이든 정해진 금액이 VO나 SCHD를 자동으로 사도록 만들어두는 겁니다. 시장이 오를까 내릴까 타이밍을 고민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주가가 폭락하는 공포스러운 순간에도 기계적으로 주식을 사 모으기 때문에 여러분의 평균 매입 단가는 자연스럽게 낮아지고 다시 상승장이 왔을 때 복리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감정을 이기는 시스템의 힘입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탈출 그 자체가 아닙니다. 좁은 우물에서 벗어나 더 넓고 풍요로운 기회의 바다로 나아가는 현명한 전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한 종목에 대한 맹목적인 믿음 대신 데이터로 검증된 시스템과 강력한 절세 전략으로 여러분의 돈이 스스로 잠자는 동안에도 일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5년간의 기다림은 결코 실패가 아닙니다. 그것은 소중한 교훈을 얻은 값진 시간이었습니다.
혹시 지금 삼성전자라는 높은 벽에 갇혀 있다고 느끼시나요? 이제 그 벽을 원망하며 부수려고 애쓰는 것이 아니라 그 벽을 디딤돌 삼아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갈 때입니다. 그 벽은 여러분의 계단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스마트폰을 열어 증권사 앱에 접속해 보세요. 그리고 ISA 계좌를 개설하거나 이미 있다면 국내에 상장된 미국 S&P 500 ETF를 단 한 주라도 매수해 보십시오. 이 작은 실천 하나가 여러분의 10년 뒤를 완전히 바꿔놓을 겁니다. 여러분이 만약 5년간의 기다림을 끝낸다면 어떤 종목으로 새로운 시작을 하고 싶으신가요? 여러분의 계획과 다짐을 댓글로 공유해 주십시오. 서로의 용기에 따뜻한 응원을 보냅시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나은 콘텐츠를 만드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당신의 돈이 잠자는 동안에도 일하기를 바라며 부자의 서재였습니다.